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쏘나타 이 점 영 프리미엄 차량 가지고 왔고요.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. 일 인 신조 차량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용도 변경, 사고 이력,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그리고 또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차량 무사고 휘발유 오토 차량이고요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이고 그리고 컬러는 회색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휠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. 보시면 휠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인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십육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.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아직 트레드 빵빵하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부분도 깨끗하고요. 도어 부분도 보면은 뭐 문콕이나 이런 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뒤쪽에 휠도 봐주시고 리어 램프 부분 뭐 역시나 전혀 손상 간 거 전혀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트렁크 내부 보시면 역시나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<coughs> 이 열도 안쪽에 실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. 안쪽에 보시면 가죽 시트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역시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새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. 중앙에 에어 벤트 자리하고 있습니다. 급속 충전 아래쪽에 있고 시트 뒷부분 바닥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도어 부분도 전혀 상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운전석으로 이동해 볼게요. 일단 버튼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지금 보시면 클러스터 부분에 실주행거리 오만 칠천백육 킬로미터 보실 수 있으시고요. 스티어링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, 핸들 조향장치 보실 수 있습니다.
오늘 날씨는 구름이 조금 있고 대기질은 좋은 하루예요.
왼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장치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고요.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상단에는 내비 화면 굉장히 와이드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. 보시면 메뉴들 뭐 폰 프로젝션이라던가 현대 카플레이 이런 메뉴들, 블루링크도 이용하실 수 있고 양쪽 사이드로는 터치형 메뉴 보실 수가 있는데 버튼식보다는 아무래도 확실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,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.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는 양쪽 모두 삼 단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그리고 유에스비 급속 충전, 무선 충전이 오른쪽에 여기 위치가 되어 있고요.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릴게요.
그리고 아, 요거 빼먹었네요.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왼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전, 어, 버튼식 기어 보실 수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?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, 어, 내비를 안 보여드렸죠? 내비 한번 볼까요? 내비 화면 선명하게 잘 보이시는 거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이렇게 터치 감도도 아주 좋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는데 모드는 총 다섯 가지 모드로 커스텀, 스포츠, 컴포트, 에코, 스마트 이렇게 다섯 가지 모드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. 오토 홀드 버튼 아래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는 armrest 수납 공간, 위쪽에 보시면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, 뭐 위쪽에는 아직 필름도 안 뗀 채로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. 블루링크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 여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안쪽까지 보여드렸고요. 뭐 조수석이라던가 전반적인 차 컨디션은 그냥 새 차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지금 보신 차량의 가격은 천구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. 월 구독료는 매월 백육만 원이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월 구독 같은 경우는 이제 저신용자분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고, 그리고 그 기간이 종료된 후에는 차량 인수까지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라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